염승환, 올해 테슬라 빼고 글로벌 성장주 어렵다. 우크라이나발 지정학적 불안 고조, 미국 연방준비제도의 긴축에 대한 우려 등으로 글로벌 증시가 높은 변동성을 보이고 있다. 염승환 이베스트투자증권 디지털 사업부 이사는 최근 기자와 만나 올해는 숫자로 실적을 입증하는 전통 종목이 성장주에 비해 강세를 보일 것이라며 이같이 밝혔다. 염 이사는 올해 증시가 기준금리 인상으로 작년에 비해 부진한 흐름을 보일 것이라면서 특히 글로벌 성장주는 타격이 불가피하다고 지적했다. 이어서 그래도 이미 실적이 나오는 테슬라 주가는 크게 빠지지 않을 것이라고 덧붙였다. 테슬라는 지난해 오십오억 달러의 순이익으로 역대 최대 실적을 냈다. 그는 서비스나 소프트웨어 업종보다는 금리 인상으로 실제 자산이 풍부한 제조업이 부각될 것이라며 과거 글로벌 금융위기 전 조선주가 급등세를 펼쳤던 때와 비슷한 상황이 펼쳐지고 반도체 등 다른 제조업도 좋다라고 내다봤다. 염 이사는 부진한 증시 흐름에도 오히려 역발상으로 증권주에 투자하는 것이 좋다고 추천했다. 그는 증권사들이 기준금리 인상으로 신용융자 이자율을 높이면서 많은 수익을 거둘 것이라며 금리 인상이 생각보다 증권사에 나쁘지 않다고 설명했다. 최근 부진한 흐름을 보이는 메타버스 관련주에 대해서는 이미 작년에 오를 만큼 올랐다며 하반기까지는 부진한 흐름이 불가피하다고 전망했다. 신종 코로나 바이러스 감염증에 대해서는 이미 미국에서는 확진자가 줄면서 끝이 보이고 있다며 우리나라는 미국보다 코로나십구 종식이 다소 늦어지겠지만 reopening 관련주에도 관심을 지속적으로 가지는 것이 좋다고 조언했다. 애플카 이천이십오 년 출시? 애플 주식 사야 하나? 소문만 무성했던 애플카의 정체가 수면 위로 조금씩 드러나고 있다. 애플카가 탄생한 배경과 개발 과정에 대한 이슈 및 최근 소식까지 총 정리했다. 이천십사 년 애플이 아이카를 만든다는 소문이 돌기 시작했다. 그리고 일 년 후 애플 씨이오 팀 쿡은 자동차 공학기술 전문가와 포드 출신 디자이너 스티브 자데스키 등 시장 진출을 위한 인재 영입에 돌입하며 전기차 개발을 기정사실화했다. 이브이 프로젝트 팀의 이름은 타이탄. 애플은 무인 자동차 시험 운행 장소를 물색하는가 하면 이천십구 년에 전기차를 선보이겠다는 입장을 간접적으로 내비쳤다. 이 과정에서 테슬라 기술 임원이었던 크리스 포릭과 구글 이브이 충전 시스템 개발 담당자 커트 아델버거를 포함해 수많은 프로젝트 담당자가 팀에 합류했다. 이어 애플은 다임러 비엠더블유와 합작 논의를 추진했지만 이내 협상은 결렬됐고 얼마 뒤 인력을 대거 해고하며 프로젝트 전략을 대폭 수정하겠다는 소식을 전했다. 이천십육 년에는 애플이 드디어 자율주행차 프로젝트를 공식적으로 인정했다. 그러나 정확한 정보는 여전히 수면 아래에 잠겨 있었다.
국내의 소비자들이 눈으로 확인할 수 있는 건 외신 매체들이 전하는 콘셉트 이미지뿐. 애플이 자사 고유 모델을 만들기 위해 기존 자동차 제조사와 협력할 것이라는 루머도 끊이지 않았다. 현대 기아차도 그중 하나였는데 역시나 얼마 안 가 논의를 중단했다. 이야기가 다시 원점으로 돌아오는가 싶더니 최근 업계는 애플과 아이폰 제조기업 폭스콘의 협력이 유력하다는 소식을 전했다. 폭스콘은 지난해 자체 개발한 전기차 삼 종을 공개하며 전기차 사업 진출 의향을 알린 바 있다. 이를 통해 자연스레 애플과의 협의가 제기된 것. 양사가 공식적인 입장을 보이지 않았지만 블룸버그와 월스트리트 등 유력 외신은 높은 가능성을 언급했다. 그렇다면 애플카는 과연 어떤 자동차로 탄생할까? 애플카의 핵심은 자체 개발 배터리에 있다. 테슬라와 달리 개별 파우치와 모듈을 없애 배터리 팩의 공간을 키우는 모노셀 디자인을 추진할 예정이다. 쉽게 말해 배터리의 여유 공간을 만들어 더 많은 기능과 재료를 추가하고 일 회 최대 주행 가능 거리를 늘리겠다는 뜻이다. 애플카는 운전자의 개입이 필요 없는 레이더 센서도 갖출 예정이다. 일부 센서는 자체 개발을 진행해 향후 아이폰 시리즈에도 탑재할 것으로 보인다. 블룸버그 보고서에 따르면 애플은 자사가 진행하는 아이언하트 프로젝트의 한 부분으로서 카플레이의 수준을 한 단계 높일 전망이다. 해당 프로젝트가 성공할 경우 우리는 공조장치, 시트, 오디오 선택 등을 포함한 다양한 설정 제어를 애플 카플레이로 이용할 수 있다. 애플카를 둘러싼 진실은 여전히 미궁 속이지만 그래도 한 가지 다행인 건 애플이 자동차 개발을 위해 뭔가를 끊임없이 시도하고 있다는 거다. 이르면 이천이십오 년에 애플카가 세상에 등장할 수도 있다. 애플카 등장이 본격화할 때쯤이면 지금 우리가 얘기하고 있는 수많은 애플카 루머에 대해 애플이 직접 반박하거나 해명하지 않을까? 머지않은 미래의 애플카의 실체를 두 눈으로 볼 수 있길 기대한다. K배터리 탑재, 전기차 픽업트럭 경쟁 후끈. 픽업트럭이 올해 전기자동차 시장을 주도할 것으로 전망되는 가운데 국내 배터리 삼 사까지 참여한 춘추 전국시대가 도래할 것으로 예상된다. 최근 리비안을 선두로 지엠과 포드 등 글로벌 자동차 회사들이 전기 픽업트럭 시장에 출사표를 던졌다. 배터리 삼 사는 이들의 최신 배터리를 공급함으로써 영업망을 확장함과 동시에 우수한 K배터리 기술력까지 전 세계 잠정 고객에 어필하는 효과를 노리고 있다. 시장조사업체 밸류츠 리포트에 따르면 지난 이천이십 년 천칠백십구억 오천만 달러 규모였던 픽업트럭 시장은 이천이십칠 년 이천백사십삼억 칠천만 달러에 이를 것으로 예상된다. 최근 자택에 머무는 시간이 많아짐에 따라 레저, 캠핑 문화가 주목을 받으면서 픽업트럭 시장이 성장세를 타기 시작했다.
기존 미국을 중심으로 형성된 픽업트럭 시장이 코로나십구 여파로 전 세계적으로 확대되고 있는 것이다. 세계 최초로 전기 픽업트럭을 선보인 곳은 전기차 스타트업 리비안으로 지난 이천이십일 년 십일월부터 전기 픽업트럭 알원티를 본격적으로 출고했다. 전기 픽업트럭의 맏형격인 알원티에는 삼성 에스디아이 배터리가 탑재돼 시장 판도를 바꿨다는 평가가 자동차 업계에서 나온다. 삼성 에스디아이가 공급한 배터리는 원통형으로 니켈 팔십팔 퍼센트 함량의 하이니켈 배터리가 탑재돼 주행거리와 안정성이 확보됐다. 삼성 에스디아이 관계자는 데일리 임팩트의 알루미늄 소재와 특수 코팅 기술을 더해 배터리 열화를 최소화했다라고 설명했다. 이에 따라 알원티 기준 일 회 배터리 충전 시 주행 가능한 거리는 삼백칠십에서 육백사십삼 킬로미터이다. 미국 환경보호청 기준 주행거리는 중형 사이즈 백삼십오 킬로와트시 배터리 팩과 이십일 인치 휠 장착한 론치 에디션 모델 기준 오백오 킬로미터이다. 이십 인치 휠과 이십이 인치 휠은 여기서 보통 십 퍼센트 정도 감소되는 것을 감안하면 알원티 주행거리는 넉넉하다. 기존 픽업트럭 시장의 강자였던 포드와 지엠도 리비안 추격을 위해 전기 픽업트럭 출시 시기를 가늠 중이다. 포드는 에프 백오십 라이트닝을 상반기 중 출시하는데 해당 모델에는 에스케이온이 새롭게 개발한 구반반 배터리가 탑재된다. 구반반 배터리는 현존 리튬이온 배터리 중 최고 사양을 갖췄다. 니켈 함량도 구십 퍼센트로 높은 에너지 밀도를 자랑한다. 에프 백오십 주행거리는 약 삼백칠십에서 사백팔십이 킬로미터로 예상된다. 이에 힘입어 에프 백오십 사전 예약 대수는 이미 이십만 대를 넘어섰다. 연간 생산 대수는 두 차례나 변경돼 십오만 대까지 확대됐다. 지엠은 오는 이천이십사 년부터 쉐보레 실버라도 이브이를 생산할 예정이다. 실버라도 이브이에는 엘지엔솔의 고성능 배터리가 탑재된다. 그중 니켈 비중이 구십 퍼센트에 이르는 엔씨엠에이 배터리가 탑재될 것으로 보인다. 엔씨엠에이 배터리는 전기차에 적합한 차세대 배터리로 주목받고 있다. 지엠 자체 기준으로 한 번 완충 시 최대 주행거리는 약 육백사십사 킬로미터에 달한다. 최대 삼백오십 킬로와트의 표준 디씨 고속 충전 기능을 통해서는 십 분 안에 백육십일 킬로미터를 달릴 수 있는 용량을 충전할 수 있다. 더욱이 지엠과 엘지엔솔이 협력해 만든 전기차 전용 플랫폼 얼티엄을 기반으로 설계됐다. 사전 예약 대수는 벌써 십일만 대를 돌파해 포드와의 치열한 경쟁이 예상된다. 자동차 업계 관계자는 데일리 임팩트에서 픽업트럭 시장에서 가장 경쟁이 치열할 전망인 업체는 역시 리비안 포드 지엠 삼 사라고 밝혔다.
글로벌 투자회사 중국 기술주 팔고 전기차 샀다. 글로벌 투자회사들이 지난해 사 분기 중국 기술주를 팔고 전기차 주식을 사들였다. 중국 정부의 규제 리스크가 큰 주식을 매도한 대신 성장세가 가파른 분야에 베팅한 것으로 풀이된다. 중국 경제매체 차이신은 지난해 사 분기 글로벌 투자회사들의 미국 증시에 상장된 중국 기업 지분 보유량이 전 분기 대비 어떻게 변동했는지를 분석, 발표했다. 중국에서 규제에 시달리는 전자상거래 업체나 기술주는 매도하고 판매량이 폭발적으로 늘어나고 있는 전기차 회사의 지분은 매수한 곳이 많았다. 골드만삭스, 모건스탠리, 제이피모건 등은 알리바바, 징둥닷컴, 바이두 등 중국 정부로부터 규제를 받고 있는 기업의 주식 비중을 줄였다. 중국 정부는 지난해 독점권 남용, 데이터 보안 위협, 소비자 권리 침해 등 다양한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 단속을 강화하고 새로운 규제를 시행했다. 그 결과 미국 증시에 상장된 중국 기업의 주가는 롤러코스터를 탔다. 규제 리스크에 놀란 대형 투자기관들은 보유 지분을 투매하기 시작했다. 일부 투자자는 저가 매수에 나서기도 했지만 여전히 불안감이 더 큰 상황으로 보인다. 전자상거래 일, 이 위 업체인 알리바바와 징둥닷컴의 보유 주식을 매각한 큰손들이 많았다. 두 회사의 뒤를 잇는 핀둬둬 역시 베이징에 본사를 둔 힐하우스, 캐시우드의 아크인베스트먼트, 제이피모건은 보유 지분을 줄였다. 레이 달리오가 운영하는 세계 최대 헤지펀드인 브리지워터 어소시에이츠는 인터넷 대기업 바이두의 비중을 이십사 퍼센트 늘렸다. 브리지워터는 디디추싱을 비롯해 동영상 플랫폼 빌리빌리, 소셜미디어 웨이보 등도 매수 리스트에 올렸다고 차이신은 전했다. 중국 기술주들이 대형 투자자들 사이에서 호감을 잃은 반면 전기차 업체는 인기를 얻었다. 특히 니오와 리오토는 대부분의 투자회사에서 비중을 늘렸다. 반면 샤오펑은 힐하우스와 아크인베스트먼트를 제외하면 지분을 줄인 것으로 나타났다. 투자회사별로 중국 기업을 바라보는 시각 차이도 확연하게 달랐다. 브리지워터는 리오토, 샤오펑만 제외하면 중국 기업의 지분을 대거 늘렸고 제이피모건은 니오를 제외하면 투자 규모를 모두 축소해 중국 기업에 대한 부정적인 입장을 드러냈다. 삼성, 중국 바이두와 스마트카 함께 만든다. 삼성전자가 중국 바이두와 차량과 스마트폰을 지능적으로 연결하는 네트워킹 서비스를 위해 손을 잡는다. 중국 언론 이처에 따르면 삼성전자와 바이두가 스마트카를 위한 전략적 협력 협약을 체결했다. 양사는 스마트폰과 차량의 지능형 상호 연결 상품인 바이두의 아폴로 부문과 카라이프 플러스에 맞춰 차량 인터넷 분야에서 애플리케이션을 개발해 사용자 경험 개선을 돕고 지능적이고 개인화된 인간 차량 인터랙션 방안을 모색하게 된다. 협약식에는 바이두의 추루이충 부총재와 삼성전자의 모바일 통신부 이영호 총재 등이 참석했다.
양사는 바이두 카라이프 플러스의 삼성 버전 앱을 곧 내놓는다. 차량과 스마트폰을 지능적으로 연결하는 상품과 서비스로서 사용자들에게 connected car 경험을 제공하게 된다. 특히 일상적인 운전을 할 때 사용자의 스마트폰 앱 사용 수요에 맞춰 바이두의 카라이프 플러스와 삼성 원유아이를 통합해 스마트폰 생태계를 자동차 시스템에 원활히 연결시킨다. 예컨대 사용자가 안전하고 편리하게 실시간으로 지도를 찾아보거나 음성을 탐색하고 도로 상황을 조회하거나 음악을 듣는 등 작업을 자동차의 대형 화면에서 수행할 수 있게 된다. 또 사용자에게 바이두의 음악 서비스, 지도, 뉴스 등도 제공한다. 사용자의 개인화된 수요를 맞춤형으로 제공하는 것이 목표다. 바이두의 카라이프 플러스 삼성 버전은 무선통신, 블루투스 등 다양한 연결도 편리하게 이뤄진다. 바이두의 카라이프 플러스는 이미 글로벌 칠십여 개 자동차 브랜드와 파트너십을 구축하고 있으며 탑재된 차량 모델이 천 종이 넘고 누적 탑재 차량 수가 이천만 대를 넘는다. 이에 해당 차량을 타는 사람들이 삼성전자의 스마트폰과 원활히 연결되는 편리한 네트워킹 서비스를 누릴 수 있게 될 것이란 기대다.